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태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지도 모릅니다.
4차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이 뭐죠?
갑자기 난 왜 나한테
일자리 증감에 대한 우려도 존재합니다.
1차가 뭐죠?
세계경제포럼이 발표한 일자리 미래보고서에 따르면
증기기관이요? 증기기관?
아, 1차가. 우리가 그러니까 농경, 그러니까 그 수렵 생활에서 농경 시대였잖아요.
2020년에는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 금융, 매니지먼트 등의 분야에 약 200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됩니다.
그래서 1차가 증기기관차가 발명되면서 1차
1차 산업혁명?
반면 자동화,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로 인해 사무, 제조업
산업혁명, 그리고 2차 산업혁명, 컨베이너,
공장화?
등의 분야에서 약
그렇지.
대량 생산?
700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걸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컨베이너로 또 대량 생산. 그래서 또 3차 인터넷, 스마트폰.
이는 일자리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4차는 AI.
사라지는 직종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간단하게 우리가 막 얘기를 해야지.
블록체인? 뭐 이런 거?
교육을 통해서 새로이 생기는 직종으로 전환을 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고,
근데 너무 어렵게 얘기하면은 막 말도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1차는 뭐죠?
금방 얘기했는데.
정부나 이 사회가 그런 시스템을 얼마나 잘
다시 한번 복습.
증기기관?
구축하고 대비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4차 산업혁명이 이전처럼
증기기관으로 인해서
어떤 동력?
어떤 또 새로운 일자리를 더 많이
동력이 생겨서
동력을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희망적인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업에서 농업에서 증기기관이 생겨갖고 어떻게 됐어요?
사람의
인력보다 더 빠르게 생산,
변화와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4차
할 수 있는
공급할 수 있는
산업혁명.
기초가 됐고, 기관차 같은 거 나오고,
기초가 됐잖아요. 그렇지.
우리나라에는 비교적 늦게 이 혁명의 바람이
그다음에 교통수단이
그렇죠.
불기 시작했는데요.
증기기관차, 증기기관
어.
하지만
기차,
증기기관으로서 엄청나게 빨리 수송을 할 수 있는 그런 1차 산업이 됐잖아요.
우리나라는 앞선 선진기술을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하며 4차 산업혁명 선발주자들과의 간극을 좁히고 있습니다.
그치? 2차는 뭐야? 컨베이너로 많은 대량 생산을 했잖아.
대량 생산, 공장 대량 생산화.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4차 산업혁명이 더욱 안정적으로 자리 잡기 위해선
그렇지. 컨베이너가 생김으로써. 그래서 3차는 컴퓨터.
3차는 인터넷, 정보화 시대, 뭐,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그렇지. 정보화, 컴퓨터, 인터넷.
먼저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다룰 브레인, 즉 각 분야의 전문가를
그래서 물결이 엄청나게 세계화로 정말 지구촌 세상이 되어가고 있죠.
제3의 물결이라고 누가
양성해야 합니다.
그렇지.
그랬더라?
제3의
토플러?
각종 첨단 기술이 집약된 융합의 시대엔
물결이,
토플러가 그랬나?
그에 맞는 인재를 육성할
풀려? 나도
제3의 물결?
필요가 있는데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네.
제3의 물결이라는 책을 정주영 회장님을 달달달 외웠대요.
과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창의적인 문제 해결이 가능한 융합인재 양성 교육이 뒷받침돼야 하죠.
너무 말이 어려워갖고 이해가 안 가서 그거를 그 책이 엄청 두꺼운데 그걸 달달달 외웠대요.
엘빈 토플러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
더불어 이들이 재능력을 펼칠 수 있는 환경 구축이 필요한데요.
맞아. 그런 것 같다. 나도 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그 제3의 물결의 책에 대해서 조금 기억을 하시나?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관련된 인프라를 구축할 때 국가의 지원과 관련법 제도 정비가 이루어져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때 그 책 나올 때만 해도 3차 산업혁명을 예상을 한 거지, 그때 4차 혁명 시대는 아니었던 걸로 알고, 그거를 대비해야 된다.
4차 산업혁명은 기술
3차 산업
그래서
발전만이
시대를.
정주영 회장님은 그 책을 달달 외웠대요.
아니고 사회의 발전도 같이 동반되어야 제대로 된
나름 두꺼운 거를.
지금은 지금 우리 시대가 지금 4차 산업혁명의 시대인가?
혁명을 완수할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넘어가고
현재로서는 기술 발전
4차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넘어간
그러니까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
기술에 대한 많은 부분들을 신경을 쓰고 있지만
있고 지금 그리고
4차 산업.
실제로는 이것들이 적용되었을 때 어떠한 법 제도적인 문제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과 윤리적인 문제가 있는지, 권리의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반적인 사회 문화적인 부분을 다 고려해서 진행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엄청나게 있는데 우리가 그걸 인지를 못하는 거죠, 사실. 4차 산업혁명화가 되고 있어서 엄청나게 세상이 바뀌고 있는 거에 우리가 아직 인지를 못하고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그거를 우리는 이제 공부하고 노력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뭐 미디어나 뭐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보고 있는데 아직 사람들이 인지를 못하잖아요.
4차 산업혁명의 시대를 맞이해 정부는 산업의 지능화, 제도개혁, 교육.
그나마 우리는 조금 인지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세상이 어떻게 변할까 앞으로요? AI 시대, 뭐 의사도 없어지고 변호사도 없어지고 그래서 직업들이 다 없어진다고 하잖아요. AI, 어? 양자 인터넷이 어? 양자 인터넷으로 인해서 세상이 엄청 바뀐다고 그러고 있는데,
그럼 아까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우리 아까 본 것처럼 물건을 사가지고 특별히 계산할 거 없이 그냥 들고만 나가면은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뭐 이런 그렇게 되면은 뭐 사람이 없어
얼마나 편해. 물건 사고 바로 맞아 그냥. 직업이 다 없어지는 거죠. 다 필요 없어. 이거 그 계산대 그 직원들도 다 필요 없는 거야. 그냥 물건 사고 그냥 나가면 바로 그 핸드폰으로 바로 아까 그 뭐였지?
그렇게 되면
무슨 코드라고 했죠? 어? 비코드라고 했나? 무슨 코드라고 인식이 돼갖고 다 어차피 다 그 계산이 되니까.
뭐 난 못 들었네. 아 그냥 바코드, QR 코드 그다음에 그 코드로 이렇게 변형이 발전이 되는.
그래 변형이 된 거잖아요. 아까 우리가 그거 아까 잊어버리면 안 되는데. <laughs> 나중에 영상.
아 나는 못 들었어요. 아까 볼 때.
나 아까 우리 들었는데 기억을 못하는 거. 나도 기억 못하니까 나중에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음. 아무튼 그런 편리한 시대지만 그만큼 사람의 어떤 인력이 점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적어지니까 그때는 어떻게 돼야 돼요?
그건 다 누구나 알고 있는 거잖아요. 앞으로 인력이 다, 앞으로 이제 사람이 할 일이 별로 없어지는 거지.
그럼 어떻게 경제 활동을 하고 어떻게 그걸 먼저 안 사람들은 많이 앞서 나가겠지만 그거를 준비 대비를 안 한 사람들은 이 편차가 커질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아까 제가 잠깐 말했잖아요. AI의 지배를 당할 것인가, AI를 지배할 사람이 돼야 되나. 그 두 가지 분류로 나눠진다. AI의 지배를 당할 것인가, AI를 지배할 사람이 될 것인가. 그 두 가지 분류로 그러니까 되는 거에 본인은 어떻게 되고 싶어요? AI의 지배를
누나가 지배를 하고
내가 지배를 하고.
난 누나 쫓아다니고 그러면 되지.
AI도 아닌데? 나한테 지배 당하겠다고?
음.
아, 진짜 뭔 소리입니까 도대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어 뭐예요?
도대체. 진짜 4차 혁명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